네, 좀 전 영상에 이어서 손목 통증에 도움이 되는 손목 보호대에 대해서 이제 촬영해 보고 있는데요. 예, 앞전에는 이제 끼는 방식으로 이제 했고요. 지금은 요 손가락에, 엄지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서 한번 지지를 해주는 이런 이제 방식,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이거 제품 한번 꺼내보고 한번 제가 착용해 볼게요. 뭐 손목 터널 증후군, 손목 건초염, 삼각 섬유골, 드퀘르뱅병, 여러 가지 증상 있는 분들이 이제 그때그때 본인에게 맞춰서 이런 손목 보호대를 착용해 주시면 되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목 보호대는 초기에 한 2주 정도 착용해 주시고 그 이후에는 잠깐 잠깐씩 어떤 일을 할 때 그때 이제 미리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요 제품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요 안에 안쪽이고요. 외측 바깥쪽이고요. 이렇게 탄력도가 이렇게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걸어서요. 이렇게 돌려서 엄지손가락에 걸어서, 여기 엄지손가락 부분이 너무 이제 딱딱하고 뻣뻣하면 여기가 아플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부드러우면서 탄력도가 있고 조금 이제 여유 있게 좀 이렇게 파여 있어요. 그래서 좀 덜 불편하게 나왔고요. 이렇게 한번 감아서 요거 있죠. 요 찍찍이 이 스트립으로 한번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좀 전에 제품하고 틀리게 요 손목 부분이 요 손등에서부터 더 잘 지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. 허리 보호대, 무릎 보호대, 그 다음에 이제 손목 보호대, 발목 보호대 등 여러 가지 이제 보호대가 많이 나오는데요. 그 중에서 요 손목 보호대도 아주 단연 제일 많이 찾는 제품으로 요 제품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손목이 안 꺾여요. 꺾이진 않아서 손목 통증이 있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과도하게 앞뒤를 꺾으면 굉장히 안 좋다고 하니까 이런 손목 보호대를 이용해 주셔서 이제 운동하시거나 컴퓨터 사용하시거나 뭐 웨이트 운동을 하시거나 또 뭐 육아하면서 빨래를 비틀어 차거나 뭐 설거지 등 여러 가지 등을 하면서 여러 가지 증상에 요 손목 보호대를 착용해 주셔서 도움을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거의 뭐 손목 보호대도 단연코 무릎 보호대, 허리 보호대에 이어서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 너무 좋으니까 의료기 상사에 오셔서 도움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손목 보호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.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려요. 예, 감사합니다.